열판하고 승률을 보자. 10전덱 누함다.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템포 세주아니 덱. 뭐 요즘이 아니죠. 그냥 계속 보이는 덱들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미스포츈 3장, 세주아니 3장 챔피언으로 기용을 했고 추종자는 다음과 같습니다. 주문으로는 세주아니와 작물 그리고 암상인 효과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 들어있는 편이고, 뭐 대충 랭게임 돌리시다 보면은 안 만나시는 분이 없다고 알고 소개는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. 이 덱의 핵심은 상대방한테 딜을 꾸준히 넣으면서 세주아니 레벨업 각을 본과 동시에 상대방한테 덱 카드를 최대한 훔치고 그것을 내 것으로 이용을 한다는 도둑놈 심보를 최대한 탑재를 하셔야 승리에 더욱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 나 여기서 바로 핵심, 미스포춘은 챔피언이지만은 추종자처럼 그냥 던져주셔도 무방하다. 경고 사격과 작물은 암상인하고 나갔을 때 최대한 효율을 발휘하므로 무리해서 따로 사용을 안하는 게 좋다. 디심은 역조렉스가 최대한 보충을 하니 초반에 달리시는 편이 좋다. 시트러스 배달원이 사용하는 결집이 생각보다 킬각이 자주 나온다. 이상. 두 판을 돌렸는데 이게 날아갔네? 아니 뭐 어쩔 수 없죠 뭐. <laughs> 아 미친, 미포를 집어넣었는데 또 나오는 건 대체 무슨 경우냐?
개 같은 경우일세.
아니 덱에 무슨 5장씩 존재하세요? 아주머니?
3장씩 넣었는데 계속 등판하네? 좋은 경우지.
암상이는 별로 쓸 각이 안 나오겠는데? 경고사격? 어허, 지금 쓰면 되지. 이거 공격하고 이렇게라도 써야지. 그렇지. 그거 생각을 안 하고 있었죠? 감염된 관리인, 내가 이 카드를 쓸 각이 나올지 모르겠다.
저 카드는 내 카드를 한 장 없애야 하는데 가뜩이나 필드로 밀어붙여야 하는 제 덱 특성상 필드를 일부러 하나 줄이면서까지 묘목을 소환할 각이 나오려나?
교환하자. 뭐 교환하는 거 매우 좋다고 볼 수 있죠. 손에 미포 한 장 더 있으니까 상대방도 그거를 염두하고 그냥 생으로 던져준 것 같아요. 뭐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긴 한데
그렇게 착하진 않지만.
난 착한 편이야. <laughs> 그래? 솔직히 미포는 레벨업 하려고 쓰는 카드는 아니니까. 그렇죠. 미포 레벨업을 이걸 여기 내면은 얘가 교환당해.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어요. 의미가 있을까?
얘가 결국 살아나가는 건데, 아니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거는. 이렇게 교환해주면 난 너무 좋고. 나 역시 상대방 이득을 볼 수밖에 없죠. 그거 낼 거 같아라. 그래, 무조건 저거 내는 거였죠. 세주아니 레벨업 각이나 봅시다. 지금 스택 찬찬히 쌓이고 있습니다. 지금 딱 저거 나가는 것도 타이밍 맞다 생각하고. 얘가 지금 쓸 각이 전혀 안 나오겠는데? 이전에 설명 다 했으니까 대충 알아들으시리라 봅니다. 대충 저거 쓸 각이 나오면은 좋은데 안 나오니까 그게 문제지. 부활시켰다가 살린다. 저 카드도 솔직히 별 의미가 없어. 그냥 3코스트에 33 나온다? 뭐 그 정도? <coughs> 근데 1코스트에 저 약탈 카드도 33인데 3코에 33, 솔직히 메리트가 크게 떨어지는 편이에요. 좋은 카드가 아니야 지금 상황에서 전혀. 내가 교환하면서 저거까지 쓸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. 굳이 쓸 필요는 없죠. 경고사격 아껴. 저거는 아낄수록 좋아요. 칼리스타 레벨업하게 생겼네. 이게 무리해서 경고사격을 쓸 필요를 전혀 느끼지 마세요. 경고사격은 언젠가 쓰게 돼 있고, 그 쓰는 각이 역조렉스랑 같이 나가면서 쓸 수도 있고, 세주아니 레벨업 각을 보면서 쓸 수도 있고, 작물 각을 보면서 쓸 수도 있는데, 지금 미리 쓴다? 개트롤이지. 작물이라도 쓸 수 있으면 또 몰라. 작물 쓸 수 없잖아. 안 그래? 세주아니를 끌고 와서 죽이면 되니까. 저거는 뭐 세주아니한테 밥이죠. 아무리 너가 레벨업을 할 각이 보인다고 하더라도 오늘은 제 밥입니다. 이대로 그만 들어가 주세요. 문제점이 무엇일까? 뭔 개소리야 갑자기. 뭔 문제점? 야수. 아, 상대방이 칼리스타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곰곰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문제점이 뭐니 한번 물어본 것 같은데 전혀 못 알아듣겠죠? 나 너무 안일하게 게임을 하는 거 아니야 너? 그러니까 저게 지금 서순이라는 걸 생각을 하래요. 미스포츈이 1딜이 먼저 들어간단다. 아유, 이거 교환 비율 너무 좋게 해주시는데 사장님 감사합니다. 아니, 설명은 좀 제가 하려고 했는데 미포 먼저 공격력이 들어가가지고 지금 개수가 33이 안되고 바로 죽어버렸죠. 그것까지 상대방이 염두로 안하고 저렇게 교환 비율을 신청한 것 같은데, 애초에 교환 비율 저렇게 신청하면 제 미포가 사니까 난 너무 좋지. 연애 좋다. 연애로 저거 딱 끊어주면 되죠. 가운데 있는 개 같은 놈 저거. 일단 들어가시고.
여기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죠. 손에 있는 3카드를 사용할 수 있겠구나. 다시 죽였다가 살리면은 완벽하니까. 정신 나간 자식 아니야 저거? 저기에 굳이 연애를 써야 하나. 내가 저 정신 나간 짓거리에 지금 동조를 해줘야 하나? 동조를 해줘야지. 굳이 그걸 쓸 필요가 있나? 한 동조해주지 뭐. 뭔데? 아, 안 걸렸네. 아니 뭐하는 영꽝이잖아. 아, 너무 날로 먹으려고 한다 게임을. 언다잉 덱 극혐합니다. 야, 피회복을 계속하고 있네. 아니 내 피가 분명히 더 저렇게. 곰곰이 생각해봅시다. 여기서 레벨업을 한다. 세주 레벨업. 레벨업을 한 다음에 할게 데미지가 12딜, 16딜, 17딜. 일단 이러면은 끝나는데 봅시다 한번. 아 맞다, 막을 수 있지. 근데 이거 막아도 의미 없는데. 체력 4딜을 덜 받겠다. 복수 나왔습니다. 아니 뭐 이 정도면 뭐 너무 좋은데? 복수가 나왔어. 이제부터 주도권 나한테 있다. 9딜. 여기서 극악무도만 안 나오면, 극악무도 나와도 복수로 한번 커버 칠 수 있거든 지금. 복수가 뜬 게 너무 나이스한 타이밍이죠 지금. 극악무도를 <coughs> 저 덱에서 극악무도를 배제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완벽하지. 이게 극악무도를 먼저 쓸 수가 없으니까. <laughs> 개트롤짓 했죠 지금. 11 내렸네 스스로. <laughs> 아, 모르고 있어. 총알은 비늘 타고로 지금 상대방 명치를 한 대 때려놓으면 동상이 걸리긴 하는데, 동상 걸어놓으면 좋지. 이게 확률이 좀 높긴 한데 도박을 해야지. 뭐 지금 상황에서 따로 도박 안 할 수 있는 방법이, 안 걸린 미래가 없어. 최대한 버티기 위해 세주아니 일단 던져줍니다.
안 걸리면 죽어야 돼. 어쩔 수 없어 그건.
이게 복수를 미리 쓴다고 생각을 할 수 없는 게 극악무도 타이밍에 딱 맞춰서 써줘야 돼요. 아, 나이스. 동상 나이스. 그냥 뽀록으로 이긴 거라 봐야 하나? 애매하네. 좋아, 좋아요. 솔직히 총알을 비를 타고로 미리 썼으면 확률 좀 더 줄일 수 있거든요. 4분의 3 확률로 75% 확률로 무조건
아,
인내하는 자들 2장.
한 장 더 의미가 없지. 경고사격이 너무 나이스한 타이밍이 나왔잖아.
의미가 없죠?
들어가라고.
아, 미포가 레벨업을 하냐? 나 얘 레벨업 처음 보는데? <laughs> 당황스럽구만.
미포가 레벨업 하라니?
나 그강무더 쓰려고 해보기만 해봐라. 복수를 바로 조진다.
항상 후턴으로 봅시다. 복수를 미리 쓰는 의미가 없어.
아, 그강무더 쓸 수가 없구나. 공격이 0이라.
어, 그러네.
끝났죠, 게임.
생각을 안 하고 있었네, 동상을.
어차피 복수 쓸 거니까.
상대방은 이제 제 밥입니다. 지금 압도 카드가 2장 깔려 있는데 복수로 죽인다? 다 뚫고 나가 그냥.
네 운명은 이미 결정됐다, 친구야. 고민 고민 하지마. 고민 고민 하지마.
아, 미친, 언제 저런 말 했냐.
이게 게임이지. 아, 너무 사기 아니야, 이 덱?
오케이,
수고하셨다, 굿게임.
<laughs>
혹한의 분노 들고 갈 바에는 차라리 경고사격이 한 장 더 나은데.
그러니까. 야, 말 조심해, 입 조심해, 이 자식아.
영 별로인 카드를 씹었구만. 아이, 그렇다고 나오란 뜻은 아니었는데.
아이, 한 장이 더 나와. 아, 항상 입 조심하라고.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라고. 아니, 경고 사격을 시작하자마자 2장씩 들고 가면 별로 안 좋은데. 아니, 뭐 혹한의 분노 언젠가 쓸 타이밍 오겠지. 일단 암상인부터 각을 봅시다 라고 생각을 했으나
One more? One more!
한 장 더 떴죠. 마이크 음질이 좀 안 좋네요. 이거 신경을 제가 못 썼는데 어쩔 수 없죠. 뭐 내일부터 신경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미쳤다.
<coughs>
<laughs> 오, 미포.
오, 미포. 이걸 상대방이 막기 위해서 어떤 수를 강구할까? 모든 걸 다 때려박아도 약탈 덱에서는 오 미포를 할 수 없는데 내가 저기서 화약통을 끌까 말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. 정말 고민을 많이 한 결과 끌었어야 한다는 결과를 도출을 했었어야 했는데 아무 생각 없죠. 네가 이렇게 아니라니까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.
여기서 솔직히 제 미포가 1 남을 줄 알았거든? 피가? 화약통이 터지더라고.
교환해, 교환해.
아, 담담한 척하는 거 보소. <laughs> 아, 나 너무 짜증나던데 저때. 아니 5오 미포를 저렇게 쉽게 죽일 수 있다는 것부터가, 아니 혹한의 문도 그냥 바르면 되는데.
하필 훔쳐도 이딴 거 훔치냐?
저거 훔친 카드인 줄 알았어, 사랑스러운 포도.
아, 아니구나. 여기서 나온 거구나. 아이고.
아주 그냥 지금 뇌 비웠어 그냥. 생각을 전혀 안 하고 플레이하고 있죠. 되는 대로 내도. 근데 이 덱이 이겨. 너무 사기야. 지금 7승 3패잖아요.
애매한데.
아니 이렇게 해도 이긴다는 것부터가 솔직히 S티어 1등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일단 공격부터 하고.
여기서 공격을 해주는 의미는 1딜씩. 이게 정찰 카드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먼저 공격함으로써 제 턴을 넘깁니다. 이른바 선패스를 더 안전하게 하는 거죠.
모조리 애매한 덱을 쓰냐.
경고사격 한 장 사용. 사기꾼 요들? 좋아 좋아. 좋죠. 사기꾼 요들 사용하면은. 여기서 실수한
이건 교환 안 시켜주지.
전혀 없죠. 이번엔 완벽했어요. 사기꾼 요들을 안 내는 게 맞았어. 저렇게 하면 정찰 카드도 지금 코스트가 피가 지금 4까지 회복을 한 상태고.
시트러스 배달원. 다음 턴에 킬각을 한번 시계 보면 되겠는데?
자, 사기꾼 요들.
아니, 원몰 사기꾼 요들 미쳤나봐. <laughs> 아유, 이번 판 영 경고 사격이 몇 장이 손에 잡히는 거야 대체?
계속 잡혀? 그냥 계속 아주 그냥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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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혀.
와, 경고 사격 4장 미쳤어요. 딜 넣어놔요. 3장이면 넣어놔. 세주아니 랩각 보는 거죠. 당황스럽네 카드 수가.
자, 여기서 고민해봅시다. 일단 공격을 하는 게 맞는가 했을 때 그냥 공격 때려버리고 시트러스 결집 효과 있죠. 결집 효과로 한 번 더. One more. 상대방 눈치 없이.
아니 뭐 의미 없어.
마나 그냥 다 써버리죠. 7코스트 미포 뽑느라.
끝났거든. 아니 손에 경고 사격도 3장 있고, 아 뭐 그냥 내면은 끝나는데 막으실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.
수고하셨다,
수고하셨다 굿게임. 마무리.
수고하셨어요.
내 손 안 보이네. 마무리.
예예예예.
구독 부탁드립니다.